자, 십육 번. 어, 실근의 개수가 가장 많은 걸 찾으라는 거잖아. 자, 실근의 개수는 항상 극대극소와 관련이 있는 거거든. 그러다 보니까 일단 미분을 좀 해줘야 되는 건데, 일 번을 먼저 미분을 해보면 오엑스 사승 더하기 삼 루트 삼 엑스 제곱이 되잖아. 근데 얘는 제곱이고 제곱이니까 항상 무조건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란 말이야. 그럼 우리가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은 요런 함수를 우리가 무슨 함수라고 부르게 되냐면 증가함수라고 부르게 되는 거야. 자, 그 증가함수는 어, 그래프 개형이 요딴 식으로 생겨 먹었을 거니까 해를 만약에 갖는다면 어, 많아봐야 한 개인 거지. 자, 요런 식으로 이렇게 증가를 할 수도 있는데 어, 이렇게 증가를 하게 되면 해가 없는 거잖아. 그렇다 보니까 증가함수는 얘 아니면 얘여야 해서 해를 갖는다면 많아봐야 한 개를 갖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지. 그러니까 일 번 같은 거는 근데 뭐 일 번 같은 다항함수들은 무조건 해가 있긴 해야 되거든. 근데 여기까지는 구분하지 말고 어쨌든 간에 다항함수는 해를 가져봐야 많아봐야 한 개를 갖는다. 아니, 뭐라고 했지? 어, 증가함수는. 자, 이 번도 미분해보자. 이 번도 미분해보면 삼에다가 빼기 이 sin x 코사인 x가 될 건데 이 sin 코사인은 우리가 빼기 sin 이엑스로서 표현할 수 있잖아. 그럼 얘 또한 마찬가지로 영보다 항상 큰 놈이기 때문에 증가함수라서 해를 가져, 갖는다면 많아봐야 한 개인 거야. 삼 번도 두 배의 코사인 이엑스 더하기 sin x 그리고 빼기 사가 될 건데 여기서 얘 또한 마찬가지로 얘는 무조건 또 거꾸로 영보다 작기 때문에 감소함수가 되어서 해를 가져봐야 마찬가지로 얘 또한 많아봐야 한 개가 되는 건데 이 삼 번 같은 건 코사인 x가 삼분의 일이 되는 걸 찾으라고 하니까 우리가 코사인 그래프를 그려보면 어, 삼분의 일이 대충 요쯤 있겠지. 그럼 얘는 확정적으로 몇 개를 갖는 상태인 거냐면 두 개를 갖는 상태인 거야. 그러니까 일 번, 이 번, 삼 번은 실제로 해를 한 개 갖는지 두 개를 갖는지는 더 정확하게 따져봐야 알 수 있는 거지만, 아니 한 개를 갖는지 안 갖는지를 더 정확하게 따져봐야 알 수 있는 거지만 사 번은 확정적으로 두 개를 갖는 상태라고. 그래서 십육 번은 정답이 사 번이 되는 거지.